세안 끝! 예쁜 것 같아. 졸기인 것 같아. 갸름해진 것 같네? 들었던 이야기가 몸이 되게 부드러워요. 그게 조금 진짜 잘 쓰는 거. 홈케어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이윳이들. 지금 시리얼 먹고 있었어요. 오늘 무슨 영상 찍어볼 거냐면 여러분들이 진짜 요청 많았던 관리의 날? 여름 버전. 제가 한 시에 패디 예약이 되어 있어서 이것만 먹고 패디하러 가볼게요. 음, 왜 이렇게 바보같이 생겼지? 지금 패디 받으러 가요. 아, 오늘 완전 습하진 않은데 좀 덥네. 오늘 한 세수까지 포함해서 한 이십 분 만에 준비한 얼굴이에요. 네, 아무래도 겨울보다 여름이 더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원래 제가 발 관리를 좀 쉬고 있었는데 여름 맞이해서 패디하러 가요. 저 여기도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좀 몰아가지고 하려고요. 발. 금방 끝났어요. 한 1시간도 안 돼서 끝나가지고 지금 텀이 많이 남았거든요. 그리고 시간이 너무 붕 떠서 잠깐 지연이 만나기로 했어요. 무대력 맞나? 음, 맛있다. 어? 어, 와, 배를 까고 왔네?
아이, 부끄러워.
<laughs> 먹고 있었어?
잠깐만, 이거 시키고. 너무 좋다.
그치?
장순백이?
아, 진짜. 어이없었어.
음. 오늘의 오오티디.
오티디.
응.
맛이 예뻐.
날씨 예뻐?
응.
전이랑 헤어지고, 어머, 이 야식꾸리 언니들은 뭐야? 아이, 어, 바이. 택시 불러서 이제 넘어가려고요. 지금 피부과 가고 있는데 이제 여름이니까 여기도 이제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이거 레이저는 가격도 싸가지고 뭐 안 받아보신 분들은 진짜 받아보세요. 괜찮아. 그리고 제가 올리지오랑 인모드도 안 한 지 한 반년 됐거든요. 근데 오늘 레이저 받는 김에 진짜 오랜만에 하러 가려고요. 아, 오늘 올리지오 받을까 했는데 그냥 오랜만에 진짜 슈링크 받으려고요. 이거 한 채로 겨드랑이 이거 받고 왔는데 진짜 아파요. 뭐야? 사실 작년에 한 번 해보고 안 했거든요. 털이 남들에 비해 한 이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나서 어, 안 받고 있었다가 이번 여름에는 그 이십분의 일도 없애보자 이게 받은 건데 아 진짜 아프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음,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나, 네. 속 라인으로만 다 할까요?
여기, 네, 이쪽으로.
여기로만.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진짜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미친 거 아니야? 얼굴이 약간 얄쌍해져 있네요. 아, 진짜 아팠어. 근데 멍이나 그런 건 별로 안 들어서 다행인데. 다 했는데 조금 여기 심부볼 쪽이 붉어졌는데 화장으로 가렸어요. 얼굴 좀 작아진 것 같기도 하고. 여기도 아디다스 매장에서 어! 어, 건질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긴 신논현점이에요. 이거 이백사십. 네. <laughs> 여러분 신발 구-, 신어보려면 양말을 구매해야 된다 해가지고 양말 샀어요. 예쁜 것 같아. 귀여워. 아닌가? 아니 근데 여기 직원분이 저한테 쇼핑몰 하는 유튜버 아니냐고 이랬어요. 감사합니다. 졸긴데? 졸기인 것 같아.
구매할게요. <laughs> 예쁜 것 같죠? 근데 왜 가격표가 안 써져 있는 거야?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어서 바로 신어버렸어요. 아. 자, 여러분, 저 집에 와가지고 오늘 제가 산 거 언박싱 하려고요. 지금 옷 갈아입었고 사실 제가 급해가지고 제품은 다 까버렸는데 일단 이거는 제가 사는 치약 샀어요. 다 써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까버렸는데 제가 쓰는 샴푸랑 린스예요. 이렇게. 이게 진짜 자랑 아닌 자랑을 하자면 자랑인가? 그 몸이 제가 친구들한테 들었던 이야기가 몸이 되게 부드러워요. 그게 조금 막 조금 실크 같거든요. 여러분 진짜 잘 쓰는 거. 바디 스크럽인데 플로 건데 엄청 잘 써요. 그리고 이거 하자마자 몸이 되게 부드러워져서 이거 꼭 추천하고 싶었어. 이거 팩인데 아비브 거. 저는 일일 일 팩 꼭 하는 편이라 이것도 금방 쓸 거예요 아마. 그래서 어, 좋아요. 일일 일 팩 여러분 꼭 해보세요. 그러면 피부가 진짜 좋아져 있거든요. 저 일일 일 팩 안 하면 피부에 막 오돌토돌 뭐가 올라와. 일일 일 팩은 요즘 필수입니다. 제가 잠깐 졸아가지고 시간이 벌써 두 시예요. 그래서 어머. 헐, 눈썹, 눈썹 날라간 것 봐. 아, 저 진짜 눈썹 문신 할까 봐요. 제가 리터치를 안 했는데 리터치를 할 걸 그랬나? 이 차 클렌징은 화장실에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관리를 받고 왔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전체적으로 여기가 화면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 붉게 좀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전문 관리를 받은 후에는 피부가 정말 약해져 있어서 평소보다 더 자극 없는 클렌저를 이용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거든요. 저는 항상 관리받고 나서 이제 아, 클렌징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좀 고민을 했었단 말이죠. 근데 최근에 피부 전문 관리를 받은 직후 사용해도 자극 없이 딥 클렌징이 가능한 제품을 알게 됐는데 제가 그래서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이제 프리메라 오가니언스 비알 컴포트 아미노 리치 폼이에요. 오늘처럼 이제 전문 관리를 하고 나서 피부가 자극받은 날은 원래도 이제 클렌징을 피하고 물세안을 하거나 아니면 뭐 토로 이렇게 가볍게 쓸어주는 정도로 저는 클렌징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프리메라 아미노 폼 클렌저는 진짜 극민감 상태에서도 사용을 해도 이제 부담이 없고 자극이 없는 그런 저자극 클렌저라고 하더라고요. 관리 후에는 약간 손으로 피부를 막 터치하는 것도 솔직히 좀 자극갈까봐 부담스러운데 클렌징을 하지 않자니 좀 이제 밖에서 생활했다 보니까 좀 먼지나 유분이 좀 찜찜할 때가 있잖아요. 아미노폼은 거품이 완전 쫀쫀하고 풍성해서 자극 없이 딥 클렌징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거 소개해주고 이걸로 세안을 해보러 갈게요. 짠! 왜 이렇게 얼굴이 무섭게 나오는 거지? 뭐 다른 폼 클렌저들은 거품이 뭐랄까 약간 거품 자체가 힘이 없고 파스스 파스스 거리잖아요. 근데 아미노폼은 무너짐 없이 거품이 완전 조밀하고 촘촘한 느낌으로 완전 퐁실퐁실한 그런 느낌? 이게 프리메라만의 아미노 탄력 버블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이제 약산성 클렌징 폼은 거품 탄력들이 좀 부족한가 싶었는데 이 제품은 약산성인데도 거품이 엄청 풍성하고 자극을 최소화한 세안이 가능한 것 같아요. 이렇게 거품 자체가 쫀쫀하고 탄력 있어서 모공 속 노폐물이나 초미세먼지, 뭐 선크림 그런 노폐물들을 깔끔하게 세정 가능해요. 일단 씻어줄게요. 세안 끝! 사용감이 물처럼 편안해서 시술 직후인데도 자극 부담 진짜 없고 제형 자체가 수분감이 가득한 그런 제형이라 피부결이 진짜 매끄러워요. 만져보게 하고 싶다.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도 건조함도 없고 되게 피부가 편안한 느낌. 요즘은 피부 장벽을 이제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 보통은 세럼이나 뭐 크림 같은 그런 스킨케어로 챙기잖아요. 근데 클렌징 단계에서부터 피부 장벽을 이제 강화해준다고 하는 그런 제품은 저도 못 봤거든요. 근데 이 아미노 폼 클렌징은 일 회만으로도 피부 장벽이 강화되고 붉은기가 진정되는 효과가 있어서 오늘같이 저처럼 피부가 예민한 전문 관리 후에 빠르게 케어가 가능해요. 오늘 같은 날은 이제 피부 관리 잘못하면 오히려 피부 장벽이 많이 무너질 수가 있는데 예민한 피부일 때 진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땡기고 붉은기도 많이 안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어머, 여러분 조금 무섭죠? 죄송해요. 어머, 지금 팩 중인데 여러분 막 피부관리 물어보시잖아요. 저 무조건 일 일 일 팩 하거든요. 여러분들한테 맞는 그 팩 있으면 진짜 여러분 일 일 일 팩 꼭 해보세요. 못해도 한 이 일 일 팩. 이거는 제가 진짜 가끔 하는 거긴 한데 저 종아리 마사지랑 승모근 마사지를 한 일, 일주일에 한두 번꼴로 하고 있거든요. 진짜 아, 관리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 때 크림인데 이거 에클라도 마사지 크림이에요. 오늘 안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뭔가 하는 거 자주는 아니더라도 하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보여줄게요. 어, 조금 야시꾸리한데? 이게 지금 승모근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이 부분을 그냥 조져주는 거예요, 이렇게. 거의 이런 마사지는 팩하고 있을 때 해주긴 하는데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거 긁어주는 거예요, 여기 쇄골이랑. 그리고 막 여러분들 저는 잘 때 거의 안 입고 자거든요. 근데 이게 혈액순환이 그렇게 좋대요. 전 몰랐거든요. 전 그냥 거추장스러워가지고 좀 옷이 배겨서 옷을 입으면 못 자는 스타일인데 이게 되게 좋다고 하네요. 벗고 자는 게. 그냥 조사주고 있어. 안 아파 보이죠? 진짜 아프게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라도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굿! <laughs> 진짜 가기 싫다. 근데 가야 돼요. 이거 그때 산 거 기억나시나? 이거 되게 잘 입고 다녀요. 짠! 집 도착! 저 이제 세수해줄 건데 얼굴이 그래도 어제보다는 붉은기가 많이 사라지긴 했는데 제가 전문 시술을 받으면 한 붉은기랑 예민함이 한 이틀은 가거든요, 최소? 그래서 웬만해서 당일날이나 아니면 다음날에는 제가 화장을 되도록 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일단은 어제 보여준 아미노 폼으로 가볍게 세안을 해볼게요.
<laughs> 이렇게 예민해진 상태의 피부에는 손이나 화장같이 물리적인 터치를 하지 않는 게 좋은데 아미노 폼 클렌저는 거품이 풍성하고 탄력 있는 제형이라 피부 마찰을 줄여서 자극 없는 세안이 가능하더라고요. 세안 완료. 근데 여러분들도 그러겠지만 원래 세안하고 나면 진짜 건조할 때는 막 엄청 피부가 뻣뻣하고 당김이 심하잖아요. 근데 아미노폼 클렌저는 사용할 때도 이제 자극이 없었지만 사용하고 나서도 그 건조함으로 인한 자극까지 좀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이게 세안 직후에 수분량이 오십육 퍼센트나 증가하고 피부결 그리고 투명도도 개선되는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폼클렌저가 이제 극민감 피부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이게 장벽 케어까지 되는 아주 똑똑한 제품이라 관리 후에 자극받고 이제 피부가 약해진 이유시들이나 원래 예민 피부를 갖고 계신 이유시들이 사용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굿. 뭔가 맹꽁이 같죠? 아, 정말. 저 쌩얼인데 오늘 경락하는 날이어가지고 지금 택시 잡았어요. 왜 이렇게 노출이 있어 보이지? 생각보다 노출 별로 없거든요? 근데 왜 노출이 있어 보이지? 오늘은 비가 오네요. 나쁘지 않은데? 비 오는 거 싫긴 한데 가끔 오는 건 좋아해요. 어! 어머! 오늘 비가 너무 와요. 비 괜찮다는 거 취소. 저 도착했는데 사실 제가 항상 다니던 경락샵이 있는데 여기는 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촬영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좀 환복을 해가지고 바꿔 올게요. 이거 노출이 아마 불가할 거예요. 그 기술 때문에 양해해주세요. 다 받고 나왔어요. 음, 굿! 좋은데요? 네. 아, 나 어디 가지?
짠! <laughs> 여러분, 이거 제 저녁 식사인데 진짜 단촐해 보이지만 제 favorite. 잘 먹겠습니다. 집 방금 와서 제가 이렇게 차렸어요. 립밤 발랐고 완전히 쌩얼. 지금 이거 굳이 뭐 할 필요 없긴 한데 관리 날 기념으로 찍는 거니까 이웃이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요. 이거 제 홈 케어용인데 여기 위에다가 액상 짜주고 펴발라주고 심부볼 쪽을 이렇게 좀 tightening 해주는 그런 리프팅 기계인데 고주파 했었으니까 오늘은 진짜 조금만 이걸로 보여주기 식으로 조금만 하고 끝낼게요. 여태 이틀 동안 제가 관리한 것들 보여줄 수 있어서 좋네요. 완전히 홈 케어 마무리 끝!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프리메라 제품 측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제품에 대한 그런 기대평을 댓글로 이제 마구마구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삼십 분에게 아미노 폼클렌저 본품을 증정해드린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참여해주세요. 진짜 좋아요. 너무 좋아서 테스트 제품 받았을 때도 어, 굉장히 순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명 써보시면 좋아하실 거예요. 진짜 추천! 짠! 저는 이제 자볼 건데 혹시나 이제 바로 써보고 싶었던 분들은 칠월 십육일까지 아모레몰에서 구매를 하면 증정품을 이제 다양하게 챙겨주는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해주세요. Good. 약간 조명이 좀 밝네요. 어제 오늘 너무 빡세게 좀 관리를 하고 돌아다녀서 그런지 힘이 드네. 여러분, 잘 자세요. 그리고 저 이제 자볼 건데 이것도 이제 보여주려고. 그 관리 열심히 하는 여자 같다, 여러분. 그쵸? 이거는 그 종아리 알이랑 붓기 최소화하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밴드 같은 건데 이거 쓴 지 한 일주일도 안 됐긴 했거든요? 근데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아서 자기 전에 제가 요즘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여름에 약간 핫팬츠 입고 다리 드러나는 옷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붓기를 이렇게 줄여주려고 이거 항상 신고 잡니다.